엄마국어 10분 국어입니다. 2014학년도 수능 사회지문 간접광고 PPL. 내용은 재밌고 글은 굉장히 쉽고 가볍게 가봅시다. 자, 맨 앞에 이 사진은 유재석이 이제 놀면 뭐하니 라는 프로그램에서 이제 라면 끓이는 뭐 이런 주제로 이제 했었는데, 요 뒤에 보면은 라면이 조금 보이지. 그래서 라면을 이따만큼 싸놓고서 이제 유재석 친구들이 오면은 여기서 이제 골라가지고 나는 비빔면, 나는 뭐 너구리, 나는 뭐 삼양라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그것들이 전부 다 알고 봤더니 PPL이었다. 프로그램마다 다른데 이제 유재석이 나오는 놀면 뭐하니 같은 경우 이제 시청률이 한 10%, 공중파에서 10% 정도 이제 <clears throat> 시청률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것처럼 뒤에 배경으로 삼양라면, 웃기는 게 배경으로 그냥 있다가 끝나는 경우는 대체로 얼마 정도를 내냐면은 한 5천에서 1억을 내요. 그런데 여기 보면 삼양라면, 팔도라면, 농심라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다가 손님이 이제 친구가 왔는데 나는 삼양라면이 제일 맛있더라. 나 삼양라면 3개 끓여주세요. 이렇게 언급되고 유재석이 그 삼양라면 봉지를 꺼내가지고 끓이고 같이 먹으면서 아, 삼양라면 맛있네. 여기까지 가면은 그러면 이제 한 5억 정도로 확 뛰는 거야, 이게. 이게 간접 광고. 재밌지? 가봅시다. 시청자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간접 광고에 노출된다. PPL, Product Placement. 그냥 상품을 갖다 놓는다. 이런 개념이야. 자, 그런데 직접 광고는 특히 이제 짜증나는 게 이제 케이블 돌리다 보면 보험 광고 같은 게 엄청나게 길게 나오지. 땡땡 보험 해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들 막 나와가지고 보험 광고 한 10분씩 해. 그럼 바로 채널 돌리잖아. 자, 그런데 아까처럼 유재석이 놀면 뭐하니 프로그램 하고 있는데 삼양라면이 나와. 아, 나 삼양라면 짜증나. 그래갖고 채널 돌리나? 안 그러지. 회피하기가 어려워. 그래서 오히려 노출 확률이 더 높더라. 그래서 직접 광고보다 오히려 회사들은 간접 광고를 더 선호한다. 그 얘기야. 자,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하나는 주류적 배치고 또 하나는 주변적 배치고. 주류적 배치는 아까 유재석이 한 것처럼 삼양라면 봉지를 들고서 아, 나 이 라면 좋아해요. 직접 언급하는 거고. 주변적 배치는 그냥 슬쩍 갖다 놓는 거야. 근데 신기하게도 시청자들은 주류적 배치 당연하지. 유재석이 한마디라도 더 해주니까. 그래서 아까 그냥 삼양라면 갖다 놓으면 5천, 유재석이 언급하면 라면을 끓이면 5억, 그 얘기하는 거라고. 그거를 맥락 효과라 하더라. 자, 여기는 사극이야. 사극인데 어이없이 간판 세워놔가지고 목우촌.
이라는 이게 아마 고깃집인가? 그거를 간접 광고로 쓴 게, 그 사극을 왜 싫어하냐면 광고를 할 수가 없어. 지금 한복 입고 나와 있는데 기껏해야 이 한복집. 근데 한복에다가 나이키 뭐 이런 식으로 한복 이름 쓸 수 없잖아. 나중에 끝에 가가지고 땡땡 한복 이렇게 써주는 수밖에 없으니까. 기껏해야 이런 방식. 근데 굉장히 낯설지. 만약에 여기다가 목우촌 아니고 뭐 구글 막 이런 거 써놨으면은 황당했지. 사극이니까. 자, 90년대 중반부터 간접 광고를 허용했어. 그래서 협찬 제도라는 걸 운영했다. 그래서 프로그램에서 이것저것을 활용을 해. 그리고서 마지막에 땡땡 회사 협찬 이런 식으로 갔다고. 그래서 그 런닝맨 이런 거 보면 어떤 거는 옷 회사 나이키 이런 게 그대로 보이고 어떤 거는 테이프로 가리고 나오지. 이거는 이제 협찬 회사면은 테이프 가리고 나오는 거고, 아까 PPL 이러면은 회사 상표가 보이는 거고. 자, 대표적인 게 여기 있는데 하나는 전혀 맥락이 상관이 없는데 이거를 한 2분인가를 보여줬대. 아, 나 이 커피 진짜 맛있어 이러면서 <laughs> 그래갖고 욕을 많이 먹었고. 이거는 그 유명한 태양의 후예. 사막에 가서 전쟁을 하는데 얘네들이 계속 홍삼을 빨아먹어. 아, 물론 뭐 개인이 홍삼을 가져갔다 이럴 수도 있지만 모든 군인이 다 빨아먹어. 심지어 거기 나오는 여자 주인공을 빨아먹고. 이런 게 좀 과도한 PPL. 자, 2010년부터 얼마 안 됐어. 2010년부터는 PPL을 전면적으로 활용을 했다. 그래서 상품명, 상호 다 드러나게 했고 대신 상호를 직접 언급하거나 권유하는 거는 안 된다. 그러니까 아, 이 라면 맛있네 이렇게 해야지, 아유 삼양라면 맛있네 이러면은 큰일 난다. 특히 객관성, 공정성이 요구되는 뉴스, 시사, 토론 프로그램에서는 간접 광고 안 된다. 질이 떨어진다. 자, 은연중에 이렇게 파고드는 간접 광고가 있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주체적인 해석을 해야 된다. 잘 걸러서 보자. 그거를 비판적으로 해석하는 게 미디어 교육이다. 굉장히 쉬운 질문이지. 문제도 쉬워. 안 나온 거는 자, 이론의 발전 과정, 간접 광고에 대한 이론이 아니라 그 제도가 옛날엔 협찬 제도였는데 간접 광고 제도로 바뀌었다. 이런 식으로 제도의 변천 과정이 나왔지.
적절한 것은 간접 광고 뭐라고? 맨 앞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노출되는 거. 그래서 알아차리를 못하는 동안에도 광고 효과가 발생한다. 그래서 PPL을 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 아까도 2017년 송중기 뭐 열풍이 불었지. 그래서 <clears throat> 프로그램 회당 5억인가를 주고 이제 홍삼정 한국 KT인지 거기서 이제 광고를 했는데 얼마가 뛰었냐면은 30배가 뛰었어요. 매출액이. 괜찮지? 자, 협찬하고 간접 적절하지 않은 것. 당연히 이렇게 이항 대립이 나오면 문제 어떻게 출제한다? 크로스에서 출제한다. 상표를 노출할 수 있다. 언제? 간접 광고에서. 협찬에서는 그러면 안 되지. 대단히 쉬운 문제. 자, 드라마에서 커피 전문점 상표가 보이고 여자는 옷을 입고 있고 남자는 자기 자가용을 칭찬하고, 상표가 보이고 직접 입고 있고 나는 뭐 벤츠가 좋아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전부 다 주류적 배치를 활용한 거지. 근데 여기는 주변적 배치, 그래서 땡. 대단히 간단한 문제였다. 자, 광고에 대해서 한번 잠깐 생각해보는 계기를 마련한 아주 쉬운 사회 지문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엄마국어.